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복음 열 번째 시간, 왜 양심이 있는데 죄인임을 거부하나입니다. 자, 양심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세상 신화나 종교에서는 양심을 어떻게 가르칩니까? 양심은 오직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양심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양심에 깨끗하게 유지한 사람, 양심에 꺾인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양심대로 사는 사람이 없죠. 율법대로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양심대로 살지 못하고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그 피를 흘리셨고, 이제 그 피로 모든 사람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양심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을 통해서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심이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양심의 소리를 기울여 보십시오. 양심대로 예수님을 믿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어, 죄를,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유일하십니다. 근데 왜 양심을 거슬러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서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즉시 성경을 통하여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양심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제가 구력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는 증거가 있냐? 지옥에 가는 증거가 있냐? 그래서 말했습니다. 양심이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거다. 어. 아, 예. 양심이 있는 사람은 그 찔림을 통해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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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양심을 있는, 양심이 있는 사람은 그 찔림을 통해서 지옥도 있고 죄도 있고 죄진 사람은 지옥에 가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이다. 자, 그런데 왜 양심을 거부하는 것입니까? 자, 양심적으로 왜, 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양심이 화임해서 그렇습니다. 뭐 자기 민족은 어떠다. 아, 민족을 만드신 분이 어딘데?
자기 가족은 어떻다? 아, 가족을 만드신 분이 누군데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옥에 왜 갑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준, 죄가 있는 사람은 자, 그 죄의 벌을 받기 위해서 지옥에 들어간다. 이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거예요. 이제 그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으로 증거합니까? 바로 마음속에 있는 양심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을 지옥에 보내는 것은 그 사람 안에 있는 양심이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양심에 찔림을 줬는데 계속 죄인으로 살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양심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양심, 양심은 모든 사람이 갖고 있어요. 양심은 모든 사람이 갖고 있고 그 양심의 찔림은 모든 사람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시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양심을 거슬러서 여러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까? 예, 이 세상에 죄 없이 살아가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어느 누구도 죄 없이 살았다고 얘기하지 못합니다. 그, 그것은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 거짓말로 죄 없이 살았다고 얘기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다 공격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는 이적을 통하여 그 공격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분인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